직업의 문서운이 좀 상승을 해요. 인내 속에 내가 가질 것을 다 가져가거든. 잔잔구리들 정리 딱 하셔가지고 큰 걸 하나 이루세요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부산 중구에 있는 설연화별상장군입니다.
네, 선생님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자, 오늘 찍을 컨텐츠 3월달 띠 배우는 텐데요.
네.
그 중에서 문서운 했을 때 떠오르는 띠 어떤 거 있을까요?
말띠요.
말띠 좋나요?
네. 78년도에 태어나신 말띠요. 문서가 어떤 문서가 들어오느냐? 직업의 문서운이 들어와요. 직업의 문서운이 들어온다는 건 뭐냐면 내가 무언가를 배워서 새로운 거를 뭐 영업을 한다? 아니면은 뭐 가게를 하나 차리는 것도 문서운이죠. 이사운보다는 내가 하는 직업 가지고 직업의 문서운이 좀 상승을 해요. 그거 하다 보니까 금전운도 좀 올라가겠지. 올해 특히 1월달, 6월달 태어나신 분들은요, 새롭게 뭔가를 뭐 배우거나 새롭게 뭔가를 개척해서 내가 이래와 살겠나 이랬는데 지금부터 뭔가 움직여져요. 바뀌어요. 근데 가을쯤 되면 더 좋을걸? 좋아지실걸? 근데 지금부터 그 기운을 확 여는 달이 3월달이에요. 문서의 운. 다른 문서보다는 직장이나 내가 새로운 어떤 영업이나 새로운 뭐 가게, 뭔가 창출해낸다, 뭔가 새롭게 만든다, 그런 기운들이 많아요. 뭘 배워서 내 것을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가 봐요. 올 3월 달에 뭔가 고민을 하고 계셨다면 요거를 추진을 잘 하시면 좋겠어요. 단! 와 이렇게 빨리 안 되고 이렇게 답답하노 답답하노 하지 마세요. 인내가 좀 필요합니다. 인내 속에 내가 가질 것을 다 가져가거든. 조금 있는 감은 있는데 돌다리도 두들기고 건너는 건 좋거든요. 하나하나 짚고 또 짚고 또 짚어서 천천히 가더라도 연말이 되면 웃음꽃이 피는 그런 흥국이니까 너무 막 급하게 가려 하지 마세요. 급한 거는 금물입니다. 인내심을 좀 가지시기 바랍니다. 66년생 작년에 아홉도 지나간다고 욕 보셨어. 자, 올해 이거저거 팔아갖고 하나를 만들까? 아니면 이것 가지고 내가 될까? 고민하시면 정리정돈을 좀 하셔. 문서의 운이 있는데 정리정돈을 하라고? 어떻게? 지저분한 거 잔잔구리들 정리 딱 하셔가지고 하나를 큰 걸 하나 이루세요. 뭔가 큰 거 하나를 이루라는 문서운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잔잔한 것들, 이거 뭐 갖고 돈도 안 하는데 막 이것저것 그냥 세금만 내지 말고 팔아가지고 그냥 이거 하나 뭐 큰 덩어리를 하나 살까 고민이었다 하신 분들, 자, 3월 달에는 그거를 한번 추진해 보세요. 특히 여름에 태어나신 분들 고민하지 마세요. 하나씩 정리해. 그래가지고 한 덩어리를 사. 그냥 그게 내한테 남는 거야. 그것만이 내가 이룰 수 있는 문서의 운이에요.
질문 있습니다.
네.
요즘에 사실 가게가 장사가 된다 안 된다 이렇게 봤을 때 안 된다는 분들이 많잖아요.
많지.
저 유튜브에서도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바꾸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지금 3월이니까 말띠 3월에 태어난 사람은 어떤 걸 하면 좋을까요?
쇠소리가 많이 나. 자, 그러면 공장을 하신다든지 부품을 만들어 파신다든지 이런 분들은 좀 활성화가 되겠고, 자, 3월 달에 태어나신 분 중에요, 물을 많이 만지시는 분들, 뭐 그럼 식당도 되겠다, 술집도 되겠다, 뭐 이렇게 되겠지, 그지? 이름 모르니까 달을 말했잖아, 그지? 자, 그러신 분들 올해 조금 변동사항 생겨요. 술집을 했다면 밥집으로, 밥집을 했다 그러면 물건을 파는 거, 물하고 관계없이 나무도 될 수 있고 액세서리도 될 수 있고, 그렇죠? 그렇게 변동사항은 괜찮습니다. 근데 일까지는 몰라서 조금은 확실성은 조금 떨어지겠죠? 더 궁금하시잖아요. 전화 주세요. 그러면 상세히 알려드릴게요.
네, 알겠습니다. 선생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